창업 후 가장 힘들다는 창업 3년 이후부터 7년 사이. 그래서 이 시기를 데스밸리라고 합니다. 이 데스밸리 극복을 위해 중소벤처기업부와 창업진흥원이 창업도약 패키지를 준비하였습니다. 창업도약 패키지는 2017년부터 시작되었고 2019년 기준 정부 예산 840억 원을 투입하여 전국 1000개사의 기술력 있는 기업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울산경제진흥원은 지난 2017년부터 주관기관으로 참여하여 울산시 예산 2억 3천만 원을 더해 울산 지역 창업투자 생태계를 활성화함으로써 3년에서 7년 기업들의 짐을 덜어드리기 위해 역량을 모으고 있습니다. 사업화 지원에 선정된 기업은 매출 증대 및 제품 검증 보강, 해외 진출, 투자 유치 등을 위해 사업비 최대 3억 원, R&D 자금 4억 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또 전국 주관기관들이 역할을 나누어 담당하는 성장 촉진 서비스는 제품 개선, 유통, 상장 지원, 수출 지원 분야에서 최대 1억 원을 지원하고 있으며 울산경제진흥원은 유통 다채널 서비스를 담당하여 기업들의 판로를 촉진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주관기관 특화 프로그램으로서 판로 개척을 위한 홍보 영상 제작 지원, 기술 역량 강화를 위한 IP 기술 혁신 프로그램, 창업 기본 교육과 온 오프라인 멘토링, 투자 및 협업을 위한 포스트 오픈 이노베이션, 성과 발표회를 통한 투자 연계 등 6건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2017년에 총 42개사를 선정해 지원하였고 사업비를 지원한 25개사에서 일자리 창출 61명, 매출액 162억 400만 원, 투자 유치 21억 9천만 원의 성과를 이루었습니다. 2018년에는 총 57개사를 선정해 지원하였고 사업비를 지원한 57개사에서 일자리 창출 105명, 매출액 237억 2,900만 원, 투자 17억 7,600만 원, 지식재산 36건을 창출하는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2019년에는 사업화 11개사, 기술창업 스카우터 6개사를 선정해 열심히 사업을 수행하고 있으며 유통 다채널 60개사를 선정하기 위한 절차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기술창업 scouting 기업들에게는 이미 25억 원의 투자가 이루어졌습니다. 울산경제진흥원은 2019년부터는 지역 전략산업과 관계가 있는 바이오와 에너지 분야 기업을 집중적으로 육성하기 위해서 울산대학교 병원과 지역 혁신기관, 해외 협력기관, 영향력 있는 투자사들과의 협력을 확대하고 있으며 기관 역량을 축적하기 위한 끊임없는 노력을 해오고 있습니다. 창업기업과 함께한 10년, 앞으로의 10년도 늘 함께하겠습니다.